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히 찬송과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 오늘 한날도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드러나기보다는 하나님을 가리는 우리였음을 고백하며 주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데 우리를 선하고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룸을 믿습니다. 행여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일어난 그 일들도 하나님 안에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되 주여 우리의 삶에 안고 서며 나가고 들어감이 우리 자신에게도 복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을 깨워 주님 앞에 드립니다. 마음을 드립니다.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눈에 보는 것과 귀로 듣는 것과 마음에 품는 생각까지 주여 우리의 무의식까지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들이 성령 받고 거듭나게 하옵소서. 저들의 삶에 강권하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옵소서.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주님을 향한 탄식을 주여 들으시옵소서. 쌀쌀해지는 날씨만큼 우리의 마음이 쌀쌀해질까 두렵사오니 우리의 마음을 주의 은혜의 장중에 품어사 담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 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강건케 하옵소서. 특별히 수능을 준비하고 있고 수시를 치르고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지혜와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마음이 하나님 안에서 평정심을 잃지 않게 하시고 집중력을 잃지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저들의 마음에 준비해왔고 계획해왔던 것을 이루기에 충분한 여건을 점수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부딪혀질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갈 용기와 권세가 넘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6장입니다. 찬송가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극락에로도 완전한 복을 복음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네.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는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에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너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아멘. 마태복음 5장 27절로 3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6면 마태복음 5장 27절로 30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로 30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음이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이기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래전 어느 세미나에서 곽선희 목사님이 목회자의 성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재미있게 설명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고 하셨는데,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본다는 것의 해석이 문제입니다. 곽선희 목사님의 해석은 한 번 보는 것은 괜찮은데 두 번 보는 것은 음욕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예쁜 여자가 있으니까, 멋있는 남자가 있으니 다시 한번 쳐다볼 수는 있으나 침을 흘리며 보지는 말아야 한다는 것인데 의미 있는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11월의 주제 성품은 절제이지요. 일반적으로 절제라 함은 정도에 넘지 아니하도록 알맞게 조절하여 제한합니다. 정도에 넘지 않게. 문제는 정도가 얼마만큼이냐 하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에는 간음에 대한 정도가 무너졌지요. 간음이라 하면 부정한 성관계를 가리키는데 그 기준은 결혼에 의한 합법적인 부부를 말합니다. 그래서 배우자 이외의 사람과 성관계에 이르면 간음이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요즘은 부부가 아니라도 소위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 되었습니다. 더욱이 간음에 대하여 형사범으로 처벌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물론 죄가 아닌 것은 아닙니다. 간음은 개인 간의, 부부 간의 신의를 저버린 것으로 민사상으로 여전히 책임을 져야 한 큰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닮는 성품으로서 절제하여야 하는데 그릇된 욕구를 물리치고 옳은 일을 하는 것을 절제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간음은 그릇된 욕구라고 말합니다. 물리쳐야 할 것이라고 합니다. 허나 오늘날 세상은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스스로 제한을 둔다는 것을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옛 계명, 율법이 정한 것을 오히려 더 본질적으로 지켜야 할 것을 연이어 말씀하시는 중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27절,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간음은 율법이 간음하지 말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십계명의 일곱 번째 내용은 간음하지 말라이지요. 이 외에도 구약 성경은 간음에 대하여 엄격합니다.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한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반드시 죽일지니라고 하였습니다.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을 하십니까? 28절 말씀에 보니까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마음으로 간음한 것까지 엄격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구약의 율법에서 죄가 되는 것은 행위로 드러날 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음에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것도 간음이라고 규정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음욕을 품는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음욕을 품다는 말은 한 단어인데 거친 숨을 내몰아 쉬는 듯한 욕정이 타오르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다는 말도 단순히 보다는 의미 그 이상입니다. 마음을 실어서 주의를 기울여 관찰하다는 뜻으로 매우 적극적인 의미를 지녔습니다. 이것은 상대 이성을 소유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본능적인 감정에 의하여 자연스럽게 눈길이 가는 정도가 아니라 성욕의 대상으로 삼고자 하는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그렇다고 지나가는 사람을 흘낏흘낏 보아도 좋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것이 죄는 아니라도 덕스럽지도 않습니다. 죄가 마음에 들어와 자리를 잡지 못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절제입니다. 헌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충격적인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29절 전반절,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30절 전반절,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우리는 강력한 경고를 들어야 합니다. 참으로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오른 눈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빼어 내버려라. 네 오른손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오른 눈, 오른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이라는 것은 가장 유용하고 가치 있는 것을 가리키는데 그것이라도 찍어 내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욕을 품고 바라보는 눈이 오른쪽이라고 할지라도, 음욕을 품고 잡는 손이 오른쪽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범죄의 도구가 된다면 버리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죄를 짓다 실족하게 하다는 말은 걸림돌이 되는 것이고 방해하는 것이고 오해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경건에 걸림돌이 되지 않게, 방해받지 않게, 오해할 만하지 말게 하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빼어 내버리라는 말은 빼라는 명령과 버리라는 명령, 두 개의 명령으로 매우 강력한 명령입니다. 지체하지 말고 실행에 옮기라는 매우 단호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허나 여기에서 주의해야 됩니다. 자신을 범죄하게 만들었다고 실제로 오른 눈을 빼어버리거나 실제로 손을 잘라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실수하였다고 눈을 뽑거나 손을 자르지는 말아야 됩니다. 성경 말씀을 읽는 대부분의 평신도들은 성경을 글자로 표현할 때에 강조되었다는 강조법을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는 화투를 치지 않겠다고 손가락을 잘라도 노름을 하고, 음욕을 품지 않겠다고 스스로 거세를 하여도 죄를 짓는 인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신도안 안에서 양도천이라는 사람이 스스로 거세를 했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강력한 경고의 말씀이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간음이라는 실제 행위가 아니라 음욕을 품은 마음까지 정죄하신 것을 기억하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권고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29절 후반절은 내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30절 후반절도 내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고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 즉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천국을 바라보아야 할 것을 역설적으로 강조하는 것입니다. 실족하게 하면 오른 눈을 뽑고 죄를 짓게 하면 오른손을 잘라버리라는 이유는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바라보고 나가야 할 영원한 천국을 반어법적으로 매우 강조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믿기에 지옥 갈 일을 말라는 것입니다. 천국 갈 사람이기에 실수를 했다면 반드시 회개하고 돌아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저녁 때에 다윗은 잠깐 눈을 붙였다가 일어나 왕궁의 옥상에 올라가 거닐지요. 그때 그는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옥상에서 내려다보았습니다. 그 여인은 아주 아름다웠습니다. 여기에서 멈추었더라면 구약의 기준은 물론이고 신약의 기준에도 죄가 아닙니다. 눈에 들어온 걸 어찌란 말입니까? 그런데 다윗은 신하를 보내서 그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보게 하였습니다. 다녀온 신하가 그 여인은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 그 여인을 데려왔습니다. 아직 구약의 기준으로 죄가 아니지만 예수님의 기준으로는 이미 죄입니다.
밧세바가 다윗에게로 오니 다윗은 그 여인과 정을 통하였습니다. 이제는 구약의 기준으로도 분명히 죄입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바라본 음욕을 품은 눈을 실제로든지 상징적으로든지 뽑아버리지 못한 엄청난 결과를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죄의 속성은 거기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얼마 뒤에 그 여인은 사람을 보내서 자기가 임신하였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다윗은 전쟁에 나가 있는 밧세바의 아내 우리아를 불러들여 자신의 범죄를 감추려고 했습니다. 감출 수 없게 되자 우직하고 충성스러운 우리아를 맹렬한 전장에 내몰아 죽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고 이것은 우리를 위한 경고입니다. 다윗도 이렇게 실수하였다면 우리는 어떨까? 그리고 다윗에게조차 하나님께서 엄중히 그의 말년에 이르기까지 아들 압살롬에게조차 쫓겨나가는 그 비극을 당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경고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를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힘으로 여전히 부족하기 때문에 성령님께 의지해야 합니다. 자신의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아름답게 지켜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음란 마귀의 놀이터가 되지 않기를 여전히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자녀손들과 젊은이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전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눈을 뽑는 것이 아니라 팔을 자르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주님께로 향하여 나가는 은혜를 의지하고 죄악을 멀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다윗의 삶을 통하여서도 엄중히 경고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또한 얼마나 엄중히 경고하는 것을 듣게 하옵소서. 그러나 주님, 우리가 오늘 이 세상이 얼마나 약하고 악한지를 우리가 알며 또한 우리가 얼마나 악하고 연약하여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보는 것과 듣는 것과 마음에 품는 생각까지 주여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천국을 이 땅에서 살아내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 주님, 살아가는 성도들의 가정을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땅의 가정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정도가 무너졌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쳐 경성하게 하옵소서. 경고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새벽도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이들, 가정에서 함께 기도하는 이들, 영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 복주시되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옵소서. 또한 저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탄식과 기도와 소원 위에 하나님의 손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교통하심이 우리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